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38강 할 차례입니다. 사실 주역하면 좀 선입견이 아이고 좀 어렵다 이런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뭐든지 처음 볼 때는 낯설고 어렵게 느껴지지만 조금 들어가서 조금 살피면 어려울 게 하나도 없는 겁니다. 이 역에 대해서 이 역이란 말이 무슨 말이냐부터 한번 공부해 봅시다. 역은 이게 위에 거는 이게 태양을 말해, 태양을. 예. 그 다음 밑에 요게 달을 말해, 달을. 이게 요게 양이고 요거는 음이고. 이 역자 하나만 알아도 주역을 다 관통할 수 있습니다. 예. 역이라는 것은 이렇게 우리 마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 마음을 확장하면 이 세상인데 이 세상을 더 확장해서 우주란 단어를 씁니다. 우주의 원리를 역이라는 단어로 압축해서 표현한 겁니다. 즉 우리 마음을 한마디로 말하면 음양으로 되어 있다고 표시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이치, 원리, 법칙을 알아야 되는데 왜? 이 세상에서 살고 있고 이 세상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마음을 가지고 사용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잘 알아두시면 우리의 마음에 대해서, 자, 우리의 마음이 이렇게 작용하지 않을 때와 우리 마음이 작용하지 않을 때는 우리나라 지금 태극기가 그대로입니다. 이게 우주로 상징한 것도 맞지만 여러분 마음을 상징한 것도 맞습니다. 여러분 마음은 이렇게 플러스 기운도 있고 마이너스 기운도, 이걸 지금 음양이라 그래요. 음양. 전 세계 태극기 중에 우주의 원리, 자신의 마음을 이렇게 나라의 국기로 만들어 놓고 쓰는 나라가 없습니다. 그래서 한민족은 일찍이 법칙, 즉 이치, 원리, 즉 도에 대해서, 운행 질서에 대해서 늘 알고 살아라고 이렇게 표시해 놓은 거예요. 아주 이게 작용하지 않을 때라도 이걸 뭐 음양은 가지고 있습니다. 이걸 내재하고 있다. 이걸 태극기라고 해요. 태극이라고 해요. 태극. 태극. 태극이 음양으로 되어 있구나. 음양으로. 자, 이 음양을 펼치 볼게요. 펼치면 이게 작용하네. 작용하면. 네, 이제 작용하면 여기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하는 거죠. 이렇게.
아주 쉬운 거죠. 작용한다, 이게. 작용. 작용하면 이렇게 올라갔을 때는 플러스 되고 내려왔을 때 마이너스, 이 중간에는 뭐예요? 플러스 마이너스 그대로 합치가 있겠죠. 이걸 세분해서 나눠서 이 지점, 이 지점, 이 지점, 이 지점. 그러면 뭐예요? 이게 여기는 봄이라 그러고, 여기는 여름이라 그러고, 여기는 가을이라 그러고, 여기는 겨울이라 그러고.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운행 질서예요. 아주 쉽습니다. 그래서 역을 공부할 때는 역은 세 가지로 해석을 해요. 첫째는 변역이라 그래요. 변역. 변한다의 소리예요. 변한다. 어떻게? 음양으로. 음양으로. 음양을 펼치면 여기서는 오행도 나오고, 좀 더 세밀하게 펼치면, 이 펼친다 말을 이렇게 해드릴게요. 여기 지금 이렇게 돼 있는, 이거는 음양을 말하는데, 오행은 뭐냐면 이렇게 나누었을 때 이 지점, 이 지점, 이 지점, 이 지점, 이 가운데까지 합쳐서 오행이라고 해요. 좀 더 세밀하게 나누었다. 그 작용의 모습. 그러면 여기서 여기는 8개를 이야기해요. 8개. 8개는 뭐냐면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나눈 거예요. 무슨 특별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8개, 64개 막 이런 것에 여러분들이 현혹되지 마시라고. 모든 우주의 진행, 법칙, 원리, 여러분의 마음 상태에서 작용, 그걸 정확하게 역이라는 이름으로 표현한 거예요. 변화인데. 그 다음 두 번째, 간역을 알아놔야 되네. 변화인데 여러분들이, 그 다음에는 여기 간역은 뭐냐면 간단하게 변한다. 간단하게. 이게 왜 음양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이게 단순하게 이 말이에요. 오직 밤낮 밤낮 이렇게 아주 단순하게 간단한 법칙으로 변하는데, 그 다음에 불력을 아셔야 돼. 불력. 뭐 이 법칙만큼은 변하지 않는다. 법칙만큼은 변하지 않는다. 이게 이제 여러분 핵심이에요. 주역은 법칙을 이야기하는데 여기는 운행질서라고 그러고, 운행질서. 이 법칙은 변하지 않으니까 이걸 여러분들이 믿고 의지해야 돼. 믿고 의지하라. 이 법을 우리가 줄여서 법칙을 줄여서 법이라고 돼요. 그래서 법을 믿고 의지하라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즉 운행질서, 이치, 원리. 이거만 아시면 여러분이 세상을 예측할 수 있어요. 앞을 내다보고 준비할 수도 있고.